아 그리고 개웃겼던 게 마이곰이가 들어와가지고 그 왁파고님 이모티콘 하나 쓰면서 빵긋 웃는 이모티콘 보냈는데 그거 보고 <clears throat> 춘식님이 짤을 하나 올렸는데 그거 짤이 마이곰이 다시 보기 화면인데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존나 어이가 없어. 자 이거 봐봐 이거가. <laughs> 아니 마이곰이 다시 보기 화면인데 <laughs> 나도 보고 순간 뭐지 저게? 아니 싶었어. 아니 마이곰이 빠따가 <laughs> 아니 아 나 저거 너무 웃겨. 어떻게 다시 보기가 저렇게 남겨졌지? <laughs> 아. 아, 나 저거 보고 너무 웃었네. 아, 나 저것 때문에 제일 웃었어. 아니 어떻게 저런 다시 보기 썸네일이 남지? 찾아봐야지. 마이곰이. <laughs> 아 진짜야. 아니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아니 이거 아니 썸네일이 미쳤네. <clears throat> 아, 아니 개웃었네. <laughs> 아니 가만히 있어도 웃기네.